자, 오늘은 에이테크솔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을 보실 때는 음, 기업 분석 화면을 보시면 전체적인 기업에 대한 내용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한눈에 파악하기가 쉽고요. 자, 에이테크솔루션을 보시면 지금 코스닥 업체고 제조업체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계 관련 종목 제조업체인 것 같고요. 자, 지금 보시면 피비알 자체가 현재, 어, 장부가치를 봤을 때 영 점 칠이 정도가 됩니다. 어, 장부가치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 회사가 지금 당장 청산했을 때, 어, 얼마의 자산 가치가 있는가. 즉 보통 피비알 자체가 일 정도 미만이면 현재 시장에서 평가받고 있는 기업의 그 가치가, 어, 현재 장부가치도 못 미친다. 즉 저평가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보면 현재 피비알 자체가 영 점 칠이 정도, 즉 valuation 측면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의 이제 가치가 있는 종목이고요, 투자하기에는. 자, 그 다음에 밑에를 보시면 어, 약간 좀 아쉬운 점 뭐냐면 부채 비율 자체가 약간씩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사 년, 이천십삼 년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최근에 조금 높아졌습니다. 최근 일 분기, 어, 정도에 보시면. 그 다음에 회사가 이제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도 약간씩 줄고 있고요. 음. 어, 최근에 그 회사가 적자 정도였다가 최근에 실적이 조금씩 나오는 종목이기도 하네요. 자, 요렇게 기업의 대략적인 윤곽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차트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이 에이테크솔루션, 어, 단기 매매로 수익이 많이 났죠? 음. 자, 이 종목은 지금 쭉 보시면 이 단기적인 흐름만 보시면 큰 흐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차트를 조금 줄여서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어느 정도의 이게 지금 현재 이천십육 년 일월달, 이게 작년이거든요. 자, 현재 최근 일 년 반 동안 악성 매물이 얼마냐면 오천오백 원 정도가 됩니다. 오천오백 원 정도가 되는데 오늘 그 주가가 오천오백 원을 넘어서 마감 가격이 육천백 원이죠. 자, 그러면 이 종목은, 이 종목은, 어, 중요한 매물대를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한번 주가가 한 번 더 뿅 갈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 조금 더 보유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딱 오천오백 원 정도만 깨지 않으면 조금 더, 어, 최소한 이 상태에서 한 육천육백 원 정도까지 현재 가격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약간 더 높게 목표가를 잡고 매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을 약간 이제 정리 좀 해드리면, 어, 피비알 자체에서 약간 valuation, 즉 가치가 조금은 있는 종목이고, 종목이고 현재 차트상으로 분석해보면, 어, 최근 일 년 반 동안 가장 악성 매물인 오천오백 원짜리 정도 이 가격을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주가는 조금 더 탄력을 받고 갈 수가 있다. 단 오천오백 원만 깨지 않으면 육천육백 원까지도 가능하다.
딱 기준만 지키시면 되겠습니다. 오천오백 원 정도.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에이테크솔루션에 대해서 알아봤고, 어, 흐름이 좋네요. 음, 괜찮은 종목을 좀, 어, 살펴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